연방항공청에 따르면 사고는 어제 저녁 11시 57분쯤 LA 국제공항을 이륙한 선컨트리 항공 여객기에서 발생했습니다. 이 항공기는 미네소타주 미네폴리스를 향해 출발했지만 오른쪽 날개 엔진에서 화재가 발생해 이륙 약 1시간 만에 다시 LA로 회항했습니다. 당시 승객들이 촬영한 영상에는 엔진에서 불꽃이 튀는 모습이 그대로 담겼고 일부 승객들은 기체가 기울어지는 느낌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I was watching outside. It was peaceful. It's dark and it's peaceful. And then suddenly a fireball and a shake. The pilot made a big U-turn. You can feel that U-turn is it's like that.
당시 여객기에는 승객 166명과 승무원 6명이 탑승해 있었으며 기장과 승무원의 신속한 대응 덕분에 LA 국제공항에 무사히 착륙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화재로 인명피해와 부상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으며 당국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